안녕하세요. 오마이걸의 만능 엔돌핀 지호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귀엽고 살벌하고 박력 있는 시원하지호 3종 세트로 여러분들의 열대야를 물리쳐드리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귀엽지호. 다음은 여러분들의 등골을 오싹하게 만들어줄 납량 특집 무섭지호. 아직도 내가 지호로 보이니? 마지막은 박력 있는 조교지호. 여러분, 오마이걸 번지 들어봤습니까? 안 들어본 사람은 여기서 번지! 네, 올 여름엔 오마이걸의 번지 들으면서 열대야를 물리치세요. 네 마음 위로 번지, 난 완벽하게 찾지.